백오십오 여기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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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노란 핑까지 왔어.
하나 기절.
세트 뒤로 빠져서 이래.
감사, 감사. 아니야.
아,
저기 왔다.
하나 기절. 파란핑 해우소 기절이고.
어, 나 뛰어야 됐네. 큰일 났다.
이거 저 왼쪽에서 하나 빠져.
아, 뭐야. 내 앞에 붙였다.
연막, 연막.
파란핑 해우소 쪽.
내 앞에, 내 앞에.
키라고 해. 끝났다.
끝.
이거 지금 파란핑 쪽으로 뛰는 애 셋 있어.
음.